I'm on a sugar crash, I ain't got no fucking cash. Maybe I should take a bath, cut my fucking brain in half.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Up, baby. Up, baby. 자, 오늘 스트라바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스트라바 게임에서 꼴등을 하시면은, uphill에서 꼴등 하시면은 이렇게 돼갖고 끝!
이? 그게 뭔데?
<laughs> 이렇게 막, 맞게 됩니다. <laughs>
뭐라 갑자기 컨텐츠를 막 억지로 만들어내려네.
그래.
<laughs> 억지로 막
<laughs> 꼴등하게 되면은 총 하나 맞게 됩니다. 그러면은 꼴등. <laughs> 어, 일 등은 뭐 상, 상품 뭐 주지?
완전
어?
상품 뭐 줍니까 일등 하면.
아, 일 등은 뭐 줄까?
어.
나중에 콜라 한, 한 잔. <laughs> 어.
콜라 한 잔 대접.
아, 번, 번장님 코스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어신 넘어서
예.
어신, 어신 uphill 하나.
아, 역, 역으로.
어신, 어신 어필, uphill을 통으로 하나로 치면 총 다섯 개.
예.
어신 uphill 두 개잖아.
그거는 하나로 치자. 어차피, 어차피 하나로 쳐야
하나, 하나, 하나로 쳐야지. 예.
아, 그럼 다섯 개.
그러고.
예.
그 첫 번째 uphill만 올라가면 되지. 두 번째 uphill은 별 재미가 없어, 솔직히.
그러니까 어신 uphill 올라갔다가 어신, 어신 내려가서 마지막에 내려가서
아, 첫 번째 uphill, 두 번째 끝까지 가자. 응.
예.
우회전하면
우회전.
응.
우회전하면 바로, 바로 배둔으로 바로 가잖아.
예, 배둔, 배둔. 아, 개천면으로 가는가 봐.
거기서 이제 어, 그 우리 보급하는 그 편의점 있다 이가.
예. 개, 개천역이네, 또.
응.
어, 어.
편의점 있잖아. 거기서 그 큰 길 나가서 좌회전.
어, 어, 어. 큰길 나와서 자, 좌회전.
어, 어, 좌회전 하다가 좀 가면 우회전해서 들어가는 길 있잖아.
아.
어, 거기 가서 배치고개 향해 넘고,
예.
배치고개.
예.
나중에 이야기해줘서.
그래가지고 개, 개천면 가는가 봐.
넘고 다운 조금 하다가 평지, 평지 좀 가다가 우회전해서 개천면 쪽으로, 어, 그거 넘고, 다음 넘어가서 사거리에서 바로 직진해서 또 필랑에 넘으면 저기, 어, 저, 어디고 저기 큰 길, 이봉도 나오거든.
예. 예. 개, 개천면 uphill 넘, 넘고. 예. 음. 음, 음, 음. 어. 예.
어, 거기서 이제 발산고개를 넘어와서.
예. 알겠.
배경음악까지 깔았다. <laughs> 야, 꼴등 확정인데. 자, 일, 이, 삼 등은 그래도 한번 따라가 봐줘야지. 자, 삼 등도 떨어져 나갔다. 일, 이 등의 싸움. <laughs> 이야, 역시. 자, 반 왔습니다. 반. 반턴. 이야, 두 분 따라 올라오는 것도 힘든데. 큰일이다. 이거는 바로 요 앞에 아니라, 야, 근데.
좀 더 가야 돼요.
좀 더 가야 돼요.
여기 저 정자까지 있어요, 정자.
정자. 하여튼 스트라바 구간 알려주세요. 다시 달리기 시작. 와. 에이, 멀어져 갑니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의심은 뭐 처음부터 끝까지라 근데? uphill에서 안 끝나고?
그게 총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그 uphill 첫 번째 하나 있고 두 번째 uphill 있고 이게 구간이 아마 세 개로 이렇게 돼가 있어요.
어. 어, 하나하나씩 잘했고. 음. 그렇구나. 으흠. 오늘 뭐 허니가 꼴등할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찍어줘야지.
아, 인자, 인자 찍었는데?
야,
아, 형이 너무 빨리 왔어.
한 대 더 맞아, 일로 와.
일로 오있어, 다시.
예, 예, 뿅, 뿅, 뿅. 나 죽었어.
땀 장난 아니야.
이겼습니다.
아, 관광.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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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싸지 마이소. 안 그래도 억울한데, 꼴등 나온 것도 억울한데. <laughs> 와, 싸쌌습니까?
안 돼.
<laughs>
꼴등. 일 등, 일 등으로 죽었습니다. 뻥, 어, 어, 퐁. <laughs>
응.
자,
대동동 가고 있습니다. 대동으로 해서 개천면 어필로 가려고 이동 중입니다.
자, 열심히 따라오세요. 어, 두 번째 탈락자 예상.
네. 네.
<laughs> 예상자.
<laughs> 아, 하면 탈락했네.
수능 맞아. 어, 하면 탈락했고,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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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 두 번째 탈락 예상자 아이가 니가. <laughs> 하면서. 아, 야, uphill에서 세지 않니?
아, 아, 근데 형이 오랜만에 타니까 다리가 힘이 안, 안 주이네.
안 돼? 아하, 이래.
<laughs>
컨디션 불안. 헌이야, uphill 언제부터 시작되노? 다 왔어? 어. 유력 그 뭐라 해야 되나, 탈락자인데 니 지금 앞에서 끌고 있으면 어쩌노?
이거는, 이거는 탈락 안 돼. 이 옆에는 탈락 안 돼.
이거 뭐, 니, 니가 지금 어, 헌이 다음에 그다음
개천면, 개천면은 탈락.
<laughs> 여기서 니가 탈락할 것 같은데.
<laughs> 개천면에서 탈락.
어. 헌이 빼고 그다음 니 아이가 그 다음에
가있어, 가있어, 오픈, 오픈.
어디 어디까지 가고? 저 저기 저쪽 알록달록한 거 저거.
저 위에 꼭대기. 어. 어떤 길, 길 꼭대기.
아니라, 아니라, 이거 짧아, 이거 짧아. 이 옆에는 짧아.
야, 채민 아직까지 일 등. 야, 채민아 미리 총 맞고 시작할래? 어. 꼴등으로 가면 총 맞아. 냥. 채민 이 등, 이 등. 어, 잡아 빨리, 태신이. <laughs> 역시 일 등의 퍼포먼스. 예. 들어간다. 자, 개천면 uphill 일 등. 일 킬로미터네, 일 킬로미터. 짧다, 되게. 통과! 임선수. <laughs> 채민이 통과! 또리 장군이 꼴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꼴등이지? 이제 두 명 다 왔으니까. <laughs> 또리 장군 꼴등! 사살! 뿡! <laughs> 아, 개천면 uphill 앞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시작도 안 했어요.
좌회전 해야지 시작인데 보니까 일 점 사 킬로미터인가 그렇더라 보니까.
예.
자, 이번에는 누가 떨어져 나갈 것인가. 하하하. 임 선수 또 계속 앞에서 얼쩡대고 있고. 이제부터 개천면 uphill 스트라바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고스트 두 명,
포스터 두 명.
그 다음에
먼저가 난 틀렸어.
<laughs> 선수들 두 명.
난 틀렸어.
누가 마지막에 사백오십육 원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하면서
사백오십육억에.
원 <laughs> 사백오십육 원 억은 없고 원은 줄게.
와, 어, 억을, 억을 줘야지. 일억만 주세요, 일억만.
아, 역시 먹고 죽을라 해도 없다 하면서.
좀 사는데 보태줍시다.
아, 좋은데 좋은데 나도 줘. 내가 일 등 할래. 개천면 uphill을 열심히 올라오고 있는 두 선수. 자, 과연 누가 일 등을 할 것입니까? 아, 오늘 기네? 저거는 백사십, 뭐 일 점 오 해도만 꽤 길다야 생각보다. 음, 저 끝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최, 최민희 누가 빈다. <laughs> 이 고스트가 따라가봤자 필요가 없는데. <laughs>
야, 형님, 그, 오, 오징어 게임 한 며칠 전에 봤는데, 그 재미, 재밌더라고요.
어, 오, 다들, 야, 다, 그냥 그거 본다 카더나.
어, 넷, 넷, 넷플릭스 그 가입돼 있어가 봤더니만 재밌더라고.
논스톱으로 본다 카더나. 어, 응.
야, 뭐고?
야, 고스, 고, 고스트들이 힘을 다 내네. 에덴밸리 한번 갔다 오면은 딴 데는 언덕이, 언덕이, 언덕이 아니라니까.
에덴밸리하고 그, 뭐냐고, 그 밀양 그,
에덴밸리만 갔다 오면 된다, 그냥. 깔끔하다, 그냥.
일단 에덴밸리를 가기 전에 한산부터 올라갔다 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한우산, 한우산, 한우산 칠 킬로미터짜리.
아, 산호산다 생각 맞다 말이가. 아유,
그걸 안 가야지.
저번에 작, 작년인가 겨울에 새목재 한번 갔다 왔다니까, 형님하고.
칠곡. 예. 예.
어.
그래서 새목재로.
그러니까 소목재는, 소목재 가면 됐지, 뭐.
아니 한우산까지 안 올라왔다니까.
가면 그, 아, 그 위에까지.
그때, 예, 그때 시간이 없어서.
안 와도 돼. 그 칠곡, 칠곡에서 세, 세목재까지만 가, 가면 돼.
근데 그래도 한우산까지 올라가 봐야지. 아, 좀 더 그거 더 세다 이런 걸 더 알아.
한우산 그거는, 그거는 그러니까 인도 아닙니까?
어.
아, 거기 있어요?
예.
자, 일 등 축하합니다. 사백오십육 원 줄게. <laughs>
그 길인가? 그 길인가 아닌가?
여기서 끝, 끝이지 뭐. 저 앞에, 저 앞에서 끝, 끝내야겠네. 자, 임선수를 사살해라. 짜잔. 이리 와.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빵! 와! 끝! 오늘의 uphill 스트라바 게임은 끝났습니다.
아, 오봉산 uphill을 열심히 올라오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오봉산 uphill 스트라바 구간 일 점 일 킬로미터 십일 퍼센트 평균 경사도입니다. 아주 경사가 됩니다. 살살살 올라가세요. <laughs> 이 게임은 벌써 끝났어요. 허니가 너무 불쌍해. 왜 이래 늦은 거야?
살려주세요.
빨리빨리 다녀.
살려주세요.
<laughs> 자, 물빠.
안 믿, 안 믿어도 됩니다.
아, 야, 좋지. <laughs> 마지막 발산 uphill 내가 일 등이다. 간다. 아싸 일 등. 내가 일 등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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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좋다. 예. 와. 도착.
아, 예, 예.
뭐 그거 만들지? 저 뭐라 카노 만들어가 안 되나? <laughs>
아, 그거는 이제, 그거는 기, 귀찮아서 못, 못 하겠어.
아, 옛날에 그 짓을 왜 했는가 나는 참.
김장.
어, 김장 김장하기.
김장, 김장해갖고, 아. 그거는 너무 많아, 양이.
아,
일 년을 피워도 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